안녕하세요, 우타리입니다. 저 이 차 맞고 나서 정말 너무 열이 나가지고 그래서 저번 주에 촬영을 못했어요. 또 추석이 껴버렸고 정신없이 진짜 어, 연휴를 보내고 오늘 여러분한테 쓰는데 지금 제가 캐시미어를 입고 있잖아요. 오늘 안 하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나 좀 사실 이렇게 입고 여러분 앞에 쓰는 거가 지금 사실 조금 덥거든요. 덥고 또 하나, 이 바지가 저한테 맞는 사이즈가 아니라서 조금 민구스러워요. 민구스러운데 그래도 정확하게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어, 캐시미어를 갖고 조금 잠깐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지금 제가 정말 너 여러분한테 소개시키고 싶었던 거가 이거 캐시미어 망사 가디건인데 한번 보실래요? 이게 이 조직이 굉장히 이렇게 여성스럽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걸 미리 해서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주문을 해서 하고 싶었는데 좀 늦어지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건데, 여기 이게 색깔이 라벤더하고 이 색깔 베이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베이지가 아니고 정확히 얘기하면 웜 그레이예요. 그레이 색깔인데 따뜻해 보이는 그레이예요. 그래서 언뜻 보면은 베이지 색깔로 보이거든요. 너무 얘가 조직감도 좋고 가볍고, 그리고 지금 저희 우타리 옷이랑 제일 잘 어울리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이 바지가 사실은 조금 제가 작아요. 여러분들 <laughs> 아시겠지만 좀 껑충하잖아요, 지금 길이도. 사실 이거 좀 이렇게 내려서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요 정도예요. 그래서 지금 사실 맨살에 조금 추워지면 이렇게 해서 입으면 여러분들이 입을 때 너무 어, 편안하고, 아, 진짜 루, 좀 루즈해 보이지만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것 같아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었고, 얘 지금 라벤더 색깔도 너무 이뻐갖고 제가 지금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 그냥 하나 우리 원피스 위에 하나 걸치면 얘는 이렇게 두, 진짜 뭐 어떻게 이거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너무 부드러워. 한번 만져보실래요, 피디님도? 어, 너무 부드럽고 필링도 적어요, 이런 게. 두 가지니까 요거 공구 개념으로 우리가 저렴하게 올릴 거거든요. 그거 가격 이제 결정되면은 저희가 같이 문구로 마지막에 보시면 가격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 캐시미어 세탁법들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그거 머리 생각하듯이 샴푸 생각하듯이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울세제 요즘 많이 있잖아요. 그런 세제를 쓰고, 그 다음에 똑같이 섬유 린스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세탁을 해도 돼요. 근데 보통 이거 캐시미어를 사면 사람들이 린넨도 마찬가지만, 마찬가지지만 기름에다 이제 세탁할 생각, 그 드라이를 할 생각들을 먼저 하시잖아요. 근데 드라이라는 건 어쨌든 기름 세탁이잖아요, 그게. 그러면은 쉽게 얘기해서 우리 머리를 기름에 넣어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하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캐시미어를 정말 오랫동안 몇십 년씩 입는 분들은 관리를 정말 잘하세요. 그래서 머리 우리 샴푸 하듯이 똑같이 그렇게 세탁하시고, 어, 피존까지 하시고, 아까 피존이 아니라 얘는 린스 써야 돼요. 린넨은 린스 쓰지 말라고 제가 하는데 얘는 린스를, 왜냐면 털이 엉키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어, 탈수까지 저는 이제 망에다 넣어서 하거든요. 그리고 칼라별로 해요.
그래서 뭐 오트밀 베이지 쪽, 블랙 쪽 같이 섞지 않아요. 털들이 이렇게 묻을 수가 있어서 같이 섞지 않고 따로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채반이랑 이렇게 널따란 데 이렇게 펴가지고 톡톡톡톡 추운 데서 얘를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리면 얘가 털이 다 살아나요. 우리 털처럼 쑥쑥쑥 살아나요. 그리고 좀 너무 이제 이게 털이 처져서 눅눅한 감이 있을 때에는 냉장고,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밍크도 그렇게 다루거든요. 비닐에다 완전히 밀봉해갖고 냉장에다가 한 두세 시간 정도 해놓으면 얘가 또 털이 정말 신선한 털이 살아서 이렇게 올라와요. 너무 신비로워요, 그런 게. 저도 이거를 울란바토르에서 이 캐시미어 하시는 사장님한테 배웠거든요. 그래갖고 바로 와서 한국 와서 제가 가지고 있는 캐시미어를 정말 시험도 해봤고, 그래서 자신있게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데, 그렇게 그래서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정말 뜯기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세탁기가 나빠서 왜 이렇게 보면 저희도 그래서 세탁기 바꿨는데 이렇게 뜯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 때문에 이제 망해놓고 하는데, 그런 거 아닌 다음에는 정말 계속 영구적으로 입을 수가 있고, 그리고 필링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캐시미어는 털끼리, 우리도 왜 머리 이렇게 막 비비면 머리 엉키잖아요. 똑같은 거거든요. 필링은 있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이제 강제적으로 이렇게 막 뜯어내다 보면 아크릴이나 뭐 울이나 뭐 이런 것들이랑 이렇게 어, 블렌딩 돼갖고 돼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뭉쳐갖고 딱딱해지거든요. 근데 얘네는 정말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이렇게 뜯어줘도 이 뭉침이 다 풀려요. 그러니까 괜찮거든요. 그렇게 다루시면 돼요. 아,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 저 진짜 칭찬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신발 지금 보이시죠? 메리제인 신발. 이거 신발 문의가 엄청 많았잖아요. 많아서 제가 정보도 알려드렸고, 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들 덕분에 공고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시니까 직접 그거를 수입을 해서 우리가 고객분들한테 직접 팔아, 팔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는 하프 단위 있어요. 오 단위까지 있고 이백삼십부터 어, 이백오십. 이 회사가 음, 무슨 아치 이런 쪽으로 뭐가 특허를 받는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발바닥도 되게 편하게 해주는 그런 회사거든요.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이태리 사이즈는 삼십구 반에서 사십 사이즈 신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백육십 정도 신는 건데, 이거는 삼십구면 정확하게 사이즈를 하면은 한 이백오십에서 오십오 정도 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삼십구가 저한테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가죽이다 보니까 신으면 좀 늘어나니까 처음에는 약간 타이트하게 주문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이거 주문을 하면 보통 기본이 삼 주인데, 어, 한 달, 이게 지금 아무래도 독일에서 직접 오는 거다 보니까 한 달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빠르면 삼 주 안에도 올 수 있지만 어떨 좀 늦어지면 한 달이 넘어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주문을 지금 최대한대로 이제 해주시면 어, 주문 공지도 저희가 할게요. 언제까지 주문을 받는다고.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주문하시면 이 신발 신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칭찬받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장님도 더 되게 좋아하셨고, 수입하시는 사장님들도 가격도 좋은 가격으로 일본에서 현재 팔고 있는 가격보다는 싸게 아마 저희한테 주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 주문하시면 돼요. 뭘 입었나 지금 그럴 텐데 이제 레이어드에 대해서 이제 잠깐 알려드릴게요. 항상 우리 옷은 레이어드라고 하잖아요. 니트랑 입는 법. 지금 이제 원피스에다 제가 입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셔도 돼요. 이게 이렇게 보면 그 초원의 집 보면 이런 옷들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원피스 위에다 걸쳐도 되고, 원피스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저희가 만든 옷이 아니에요. 저희가 사입을 한 건데 중국에서 저희 공장 옆에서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샘플들이 왔길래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 한국에서 이렇게 만들라 그러면 힘들고 가격도 되게 비싸게 나오는데 얘는 지금 퀄리티도 너무 좋고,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면이에요. 면으로 만든 벨로아인데 이 여기에다가 지금 그 린넨을 같이 해가지고 했는데 코트 같잖아요. 느낌이 좁게 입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옷이 너무 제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도 너무 좋아. 그래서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이거 어차피 어, 수입하는 루트들이 저희니까 저희밖에 없으니까 그냥 우리가 그냥 여기서 받자 그래갖고 저희가 지금 수입을 한 건데, 근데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입해 놓으면 원피스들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우타리 원피스들 많이 갖고 계실 거야. 거기에다 그냥 이렇게 하나만 딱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어, 원피스 이제 지금 그 속바지 고쟁이 아시죠? 이거 꼭 이제 고쟁이 체절, 어, 계절이 온 거예요. 여름이 좀 더웠잖아요. 맨살에다 이런 고쟁이 하나 입고 삭스 신고 구두 신고 가방 하나 들고 가면 진짜 멋진, 이제 뭐 진짜 저희 우타리 스타일, 스타일은 이제 설명 안 해주셔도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어디다 내놓아도 아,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거 요즘 뭐 꾸안꾸라 그러나 뭐 뭐라 우리 딸이 그러기는 하던데, 어, 너무 꾸미지 않아도 그래도 느낌 있게 여러분들이 가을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요 시리즈 이제 설명을 잠깐 해드리고요. 요 컬러가 브라운이 있고 또 너무 예쁜 네이비가 있어요. 아까 지금 브라운 입었는데 지금 바뀐 거 하나도 없어요. 면 그 벨로아인데 색깔이 너무 고급스럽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정말 적극 적극 추천해드리고, 아마 가격 보면은 막 여러분들 박수 치실 거예요. 저한테 잘했다고. 앞으로 이제 찬바람 불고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뭐 with 코로나 지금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정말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게 난 진짜 우리나라 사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이 년 가까이, 이제 조금 지나면 이 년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래도 정말 이 또한 지나가리 하는 것처럼 지나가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여러분들 막 지금 산발적으로 지금 막 코로나 많이 된다 그러니까 건강 정말 유의하시고, 다음 주에 여러분들한테 또 건강한 모습으로, 제가 지금 우타리 시작하고서 조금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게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게 또 제 책임인 것 같아서 어, 더욱 노력하는 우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 다음 주에 봬요. 감사합니다.